현대적 원자 모형과 전자 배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단원에서 오비탈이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이 오비탈이라는 개념을 제대로 잡고 가야지 나중에 화학 이 단원에 대해서 전혀 이제 막힘없이 풀 수 있기 때문에 오비탈이라는 개념 잘 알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처음에 보어의 원자 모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어의 원자 모형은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을 통해서 만들어졌었는데 수소기체를 방전관에 놓고 고전압으로 방전시키면 빛이 방출되는데 이것이 통과시키면 불연속적인 선 스펙트럼이 생긴다. 불연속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전자가 에너지를 흡수하여 높은 상태가 되었다가 다시 방출하면서 낮은 상태로 되기 때문입니다. 뭐 이거에 대해서는 그냥 넘어가시면 되는 거고 여기에 있는 숫자들 외워주시는 게 편할 겁니다. 사일영, 사삼사, 사팔육, 육오육. 파장이, 이걸 파장이라고 하죠. 파장이 길수록 에너지가 낮아지고 파장이 짧을수록 에너지가 높아지는 것쯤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보어의 원자 모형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 러더퍼드는 플러스 해가지고 전자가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형태를 띄었었잖아요. 보어는 이렇게 전자 껍질을 표현을 했습니다. 전자 껍질을 표현을 하고 가운데 원자핵이 있고 그 껍질에 전자가 있는 걸로 이렇게 표현을 했죠. <clears throat> 원자핵에서 멀어질수록 전자 껍질의 에너지 준위가 높아지고 이게 바로 주양자수가 높아진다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주양자수는 N이라고 하고요. 인접한 두 전자 껍질 사이의 에너지 간격은 좁아집니다. 그래서 원, 전자가 원자핵에 가장 가까운 전자 껍질에 존재하는 상태, 즉 에너지 준위가 가장 낮아서 안정한 상태를 바닥 상태라고 하고요. 전자가 에너지 준위가 높은 전자 껍질로 전이되어 불안정한 상태를 들뜬 상태라고 합니다. 뭐 여러 가지 대해서 뭐 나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뭐 나중에 쭉 설명하면서 하면 됩니다. 현대적 원자 모형, 이것이 바로 오비탈이라고 하는 건데 보어 모형의 한계는 이게 수소 원자의 선 스펙트럼으로 잘 설명할 수 있었어요. 전자가 한 개면. 하지만 전자가 두 개 이상인 다전자 원자의 선 스펙트럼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따라서 오비탈이라는 게 나온 거죠. 얘는 궤도 함수입니다. 궤도 함수고 확률이라는 겁니다. 전자가 어디 있을지 몰라요. 확률, 전자핵 주위에서 발견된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 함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여기서부터 오비탈 개념이 나오는데, 자, 전자껍질 K, L, M이 나와 있습니다. 얘가 N은 일, 주양자수가 일일 때, 얘가 N은 이, 주양자수가 이일 때, 얘는 N은 삼, 주양자수가 삼일 때를 나타내는 거고, 원자핵에서 전자껍질이 가까운 순서대로 나타낸 겁니다. 주양자수가 일일 때는 오비탈의 종류가 일 에스밖에 없고요. 이일 때는 이 에스 오비탈 그리고 이 피 오비탈이라고 있고, M에서는 삼 에스, 삼 피, 삼 디까지 있는데 삼 디는 잘 안 나오고 삼 피까지 많이 나온다는 거 인지하시면 됩니다.
S 오비탈은 공 모양으로 모든 전자 껍질에 존재하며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구십 퍼센트인 공간을 경계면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고 합니다. 공 모양이라는 거 중요하고요. 핵으로부터 거리가 같으면 방향에 관계없이 전자가 발견될 확률이 같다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일 에스 오비탈과 이 에스 오비탈은 모양이 같아요. 당연히 구 모양이니까. 근데 같은 원자에서 이 에스 오비탈이 일 에스 오비탈보다 크기는 큽니다. 다음 P 오비탈은 아령 모양이라고 나와 있고요. N은 이, 즉 주양자수가 이부터 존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방향성이 있, 있습니다. 이거는 여긴 방향성이 없다고 했지만 얘는 방향성이 있어요. 그래서 핵으로부터 거리와 방향에 따라 전자가 발견된 확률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일 에스 오비탈은 이렇게 하나 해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뭐 P 오비탈에서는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이 세 개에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뭐 따라서 이거에 따라서 이거 따라 이거 따라 이거 따라 모양이 뭐 이런 식으로도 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도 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도 될 수 있는 거죠. 다음 오비탈의 표시인데요. 예를 들어서 뭐 이피 오비탈을 쓰면 이렇게 써지는데 여기 쓸 때 오비탈에 한 개가 존재하면 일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되고 오비탈에 두 개가 존재하면 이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서 뭐 탄소를 오비탈로 나타내라 라고 하면은 일단 탄소 그려보면 일 에스 오비탈 이렇게 되고 이 에스 오비탈 이렇게 되고 총 지금 육인데 총 네 개 그렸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얘는 이피 오비탈이죠. 그랬을 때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피 투라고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여기 껍질에 오비탈 수 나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좋기 때문에 이거 암기하시면 더 좋고, 만약에 암기를 안 하고도 그냥 바로 바로바로 써서 나온다면은 굳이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양자수 개념이 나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주양자수입니다. 주양자수는 에너지와 크기를 나타내고 전자 N은 일, 이, 삼, 사 등의 정수값을 가지며 에너지 준위가 점점점 커집니다. 주양자수가 커질수록. 다음은 부양자수가 나옵니다. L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S 오비탈은 부양자수가 영이에요. 그 다음에 P 오비탈은 부양자수가 일입니다. 암기하시면 됩니다. D 오비탈은 이고 뭐 이렇게 있는데 S 오비탈과 P 오비탈의 부양자수만 알아도 문제는 모두 다 풀립니다. 화원 내에서. 오비탈의 모양을 결정하는 양자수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주양자수에 따른 부양자수와 오비탈의 종류에 대해서 나와 있죠. 요거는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삼 에스, 삼 피, 삼 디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S 오비탈은 영, P 오비탈은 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얘기 설명드렸죠. 그리고 주양자수가 같을 때, 예를 들어 N은 이일 때 부양자수가 크면은 에너지 준위가 높아요. 즉 이에스가 이피보다 높다라는 소리죠. 에너지가.
다음은 자기양자수가 나옵니다. 얘는 부양자수와 관련이 있는데 부양자수가 if 부양자수가 영이면은 무조건 자기양자수는 영일 수밖에 없어요. 근데 if 부양자수가 일이면은 자기양자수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일, 영, 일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굳이 표현으로 나타내면은 주양, 부양자수가 K라고 했을 때 자기양자수는 마이너스 K부터 K까지의 정수값을 갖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부양자수가 일인 게 P오비탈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아까 설명드렸는데 P오비탈이 이렇게 세 개로 나뉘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고 얘가 일일 수도 있고 얘가 영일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겁니다. 이거를 나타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이거 역시 이해가 되면 굳이 암기할 필요는 없지만 이해가 안 된다면은 암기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스핀 양자수입니다. 오비탈을 그려서 위로 그리는 게 있고 아래로 그리는 게 있죠. 이게 바로 스핀 양, 자기 양자수와 관련이 있는데 위로 가는 걸 플러스 이분의 일, 아래로 가는 걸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표시를 한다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문제에서 굉장히 그 트릭으로 많이 쓰이는데 수소 원자는 전자가 한 개에 따라서 오비탈의 종류에 관계없이 주양자수에 의해서만 에너지가 결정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 에스는 뭐 당연히 이렇게 일 에스가 이 에스보다는 크겠죠. 하지만은 다전자에서는 일 에스, 이 에스, 이 피 이렇게 가지만 수소에서는 이 에스와 이 피, 즉 주양자수가 같으니까 에너지 준위도 같다라고 본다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암기하셔야 됩니다. 트릭으로 굉장히 많이 나와요, 문제에서. 그 다음에 뭐 전자 배치 나와 있습니다. 쌓음 원리, 전자는 에너지 준위가 낮은 오비탈 순서대로 채워진다. 일 에스 다음에 이 에스가 채워지고 이 에스 다음에 이 피가 채워지고 뭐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파울리 배타 원리라고 나와 있는데 얘는 스핀 방향이 같은 게 두 개 들어갈 수 없거나 세 개 이상 들어갈 수 없다. 뭐 이런 거를 원리로 따져놓은 겁니다. 이게 바로 파울리 배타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훈트 규칙은 홀전자수가 최대가 되도록 채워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탄소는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하잖아요. 왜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이렇게 되면 홀전자수가 영 개죠. 하지만 이렇게 하면 홀전자수가 두 개죠. 이처럼 홀전자수가 최대가 되도록 오비탈을 배치해야 된다. 이게 바로 훈트 규칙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닥 상태, 들뜬 상태 아까 잠깐 얘기를 꺼냈는데 바닥 상태는 이 방금 얘기한 세 가지 규칙을 다 만족시키는 거, 들뜬 상태는 만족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만족하죠? 만족 안 하죠? 홀전자 이렇게 돼야겠죠. 이게 아니라 만족하지 않죠. 싸움 원리에 이렇게 돼야죠. 이것도 만족하지 않죠. 따라서 바닥 상태 들뜬 들뜬 들뜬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이제 원자가 전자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건 뭐 쉽죠. 일 쪽부터 해서 십팔 쪽까지 원자가 전자수. 예를 들어서 리베, 붕탄, 질산, 풀네라고 했을 때 원자가 전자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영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온의 전자 배치라고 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되는데 엔에이가 하나를 전자를 잃으면은 세 번째 전자 껍질이 사라지면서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크기도 작아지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 음이온의 전자 배치는 전자를 얻겠죠. 따라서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뭐 이제 문제에 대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보어 원자 모형에서 전자의 궤도를 뭐라고 하죠? 전자 껍질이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죠. 두 번째, 전자의 에너지 준위가 가장 낮아서 안정한 상태, 바로 바닥 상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삼 번 전자가 다른 전자 껍질로 전이될 때 두 전자 껍질의 에너지 차이만큼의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하죠. 주양자수가 이인 L 전자 껍질에는 이에스 오비탈 있고 이피 오비탈 있고 이렇게 알고, 삼인 거에서는 삼 에스, 삼 피, 삼 디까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S 오비탈의 모양은 구형이었고요. 주양자수가 이인 전자 껍질에는 최대 몇 개의 오비탈이 존재할 수 있냐라고 얘기, 얘기가 나왔죠. 일 에스, 이 에스고 이피 이런 식으로 해서 주양자수가 이인 전자껍질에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 식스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전자껍질에 최대 그래서 존재하는 오비탈을 얘기하라고 했을 때 네 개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면 여긴 일 에스고 여긴 이 에스고 이 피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네 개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주양자수가 이일 때 부양자수는 영과 일이 있죠. 이에스, 이피가 있으니까. 무슨 오비탈은 부양자수가 영, S고 P라고 말씀드렸죠. 스핀 자기 양자수는 방향에 따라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두 가지로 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십일 번 같은 원자에서 이에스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는 일에스 오비탈보다 항상 높다라고 나와 있죠. 당연히 맞죠. 주양자수가 크면 무조건 에너지 준위가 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다전자 원자에서 삼에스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는 삼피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는 뭐야? 아, 이거 두 개 나왔네요. 삼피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보다 높다. 틀리죠? 삼피가 삼에스보다 크죠. 다음 다전자 원자에서 사에스 오비탈의 에너지 준위는 삼디의 준위보다 높다. 틀립니다. 자, 에너지 준위를 얘기할 때 주양자수 더하기 부양자수라고 생각하시면 더 편해요. 사에스는 사 더하기 영이죠. 삼디는 삼 더하기 이죠. 부양자수가 D는 이니까 따라서 얘가 더 크니까 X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개의 오비탈에는 전자가 최대 몇 개까지 채워지냐라고 하면은 당연히 두 개까지 채워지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십오 번 훈트 규칙에 의하면 에너지 준위가 같은 오비탈이 여러 개 있을 때는 홀 전자수가 최대가 되도록 이라고 했죠. 다음과 같은 바닥 상태의 전자의 배치는 홀 전자수 하나, 둘, 두 개 있네요. 이거의 전자 배치는 뭐의 규칙에 어긋납니까? 얘가 일로 와서 홀 전자를 더 늘려야 되는 거죠. 훈트 규칙이죠. 각 전자 껍질에는 최대 이엔 제곱개의 전자가 채워질 수 있다라고 아까 암기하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십구 번 원자의 바닥 상태 전자 배치에서 가장 바깥 전자 껍질의 전자수는 여덟 개를 넘지 못하죠. 여긴 처음에는 두 개고 다음부터는 여덟 개씩 채워지잖아요. 네온은 화학 결합을 하지 않으므로 원자가 전자수가 영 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원자가 무엇을 잃으면 플러스 전자 바로 알 수 있고요. 플루오린 원자가 안정한 음이온이 되면은 F 마이너스, 즉 바깥 전자 껍질의 전자수가 팔인 네온과 전자가 배치가 같겠죠. 바닥 상태 전자 배치 배웠죠? 일 에스 투, 이 에스 투, 이 피 식스까지 하면 벌써 열 개가 채워진 건데 십일 번이니까 하나 더 채워줘야 되죠. 삼 에스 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 S 황의 바닥 상태에서 홀 전자수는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까지가 이 피고 삼 에스 그 다음에 삼, 이게 지금까지 열두 개잖아요. 그 다음에 삼 피 이렇게 하면 열여섯 개죠. 그럼 홀전자수 두 개라고 해서 두 개라고 해도 되고 홀전자수도 암기하시면 좋아요. 리, 베, 붕, 탄, 질, 산, 풀, 네 이렇게 있죠. 홀전자수 외우시면 됩니다. 일, 영, 일, 이, 삼, 이, 일, 영입니다. 일 족, 이 족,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이 모든 족에서는 다음과 같은 홀전자를 만족시킵니다. 다시 일, 영, 일, 이, 삼, 이, 일, 영 이거 꼭 암기하시면 좋아요. 바닥 상태의 탄소, 질소, 산소 원자 중 홀전자수 가장 큰 거 질소겠죠? 세 개니까 십오 족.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